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간밤에 미 증시가 경제지표 호조세로 인해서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로 경신을 하면서 마감했는데요. 오늘 국내 증시 역시나 카카오가 8% 이상 급등을 하면서 코스피 지수를 조금 이제 이끌고 있지만요. 우리 시장 코스피 코스닥 모두 장 초반부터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삼성전자도 1월 달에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다소 횡보세 좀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형주 위주의 장세보다는 소형주와 좀 스몰 캡 종목들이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로 투자를 하신 분들은 좀 다소 지루한 국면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1월 말 이후에 종합 주가지수가 4%대 상승률을 기록을 하는 동안 코스피 소형업종 지수는 11%나 상승을 하다 보니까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 테마주들에 좀 관심을 가지면서 좀 잦은 매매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은 스몰 캡 종목들과 중소형주들은요, 양날의 칼을 가지고 있다는 점 꼭 명심을 하시면서 좀 매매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양날의 칼이라고 하면은 변동성과 불확실성인데요. 대형주에 비해서 소형주들은 좀 가볍기 때문에 주가 또한 가볍게 올라가지만 반대로 주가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사업의 불확실성이 대형주보다 큰 편이고요. 보통 소형주의 경우에는 특정 사업에 집중된 경향이 있다 보니까요. 그 사업이 잘 되면 승승장구하는 그런 주가를 만들지만요. 갑자기 돌발 변수가 발생하면서 회사 존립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자고 하면요. LG전자의 스마트폰 부품을 납품하던 6일 CNS가 있습니다. 전일 LG전자의 스마트폰 사업부 철수 소식에 인해서 대부분의 매출이 사라지면서 6일 CNS 오늘 거래 정지가 됐는데요. 이렇게 시장 분위기에 휩쓸려 가면서 소형주를 쉽게 생각하고 뛰어들지 마시고요. 분산 투자와 또 자산 배분 전략을 좀 기본으로 전제를 하고 좀 매매를 해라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휴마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휴마시스 보겠습니다. 휴마시스 지난달 초까지 연일 저점을 낮춰가면서 52주 신저가인 5,300원을 기록했었지만요. 최근에 강한 급등세 좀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상승 근거를 꼽자라고 하면 최근에 코로나 신속 진단 키트에 대해서 국내 내수용 정식 허가를 이제 FDA 식약처로부터 이제 획득을 하면서 상승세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추가로 이번 국내 허가 승인과 함께 최근에는 미국과 체코, 브라질에서 좀 임상 시험을 통해서 모두 90% 이상의 높은 성능 결과를 보였다고 발표를 하면서 주가 강세 좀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뭐 올해쯤이면 코로나도 서서히 종식이 되겠거니 이렇게 했던 기대감이요. 최근에 유럽을 시작으로 다시금 팬데믹이 이어지고 있고요. 인도에서는 하루 확진자가 10만 명 이상이 나오는 등 지속적으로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이어지면서 다시금 또 진단키트 기업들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휴마시스의 경우에는 작년 2월 달에 저점이었던 1,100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지속적인 고점을 통해서 18,850원까지 이제 급등을 했었고요. 작년 저점 대비해서는 1600% 이상의 그런 미친 상승률을 보여줬던 그런 종목이었는데요. 작년 8월달 18,850원의 고점을 찍은 주가는요, 코로나 치료제의 등장과 함께 다소 시장에서 소외가 되면서 지속적으로 저점을 낮춰갔고요. 물량 출회가 좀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약 70%가량 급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금 바닥 다지면서 급등세 보이고 있는 건데요. 지금 구간에서는 상단 물량을 소화를 하기에는 다소 모멘텀이 단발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셀트리온과의 공동 개발을 통해서 진단키트를 개발을 해서 단발적인 계약건들 나오고 있긴 하지만요. 다소 거래량이 실리지 않는 그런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추세를 전환시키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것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우선 작년에는 실질적으로 진단키트주들이 잘 갔던 이유를 꼽자라고 하면요. 실적이라는 숫자가 나왔고 또 그 향후에도 좀 지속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진단키트주들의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하면요. 지금은 향후 성장성도 중요하겠지만요. 휴마시스가 작년에 벌어들인 순이익인 200억 원, 200억 원을 가지고 또 어떠한 사업 성과를 올릴 수 있느냐가 향후 휴마시스의 상승 모멘텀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씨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젠도 작년에 어마어마한 그런 이제 실적 달성을 했는데요. 최근 1분기 이제 어닝 쇼크를 기록을 하면서 주가 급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휴마시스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한다라고 하면 종가는 9,420원이 될 텐데요. 우선 주봉상 좀 강한 저항으로 작용을 했던 구간인 한 9,700원대 돌파 여부가 휴마시스의 좀 추가적인 상승으로 좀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손절 라인을 좀 잡아드리자고 하면 한 8,700원 라인, 8,600원 라인 정도 조금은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을 하는 것이 유리할 듯 합니다. 휴마시스도 마찬가지고 작년에 한창 코로나 치료제로 좀 급등세 보였던 신풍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풍제약도 최근에 8만원까지 깨지더니 다시금 13만원을 돌파를 하고 좀 급등을 했었는데요. 주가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주가 급등주의 끝은 급락이에요. 그만큼 실적에 이제 비례를 하면서 주가는 움직이다 보니까요. 이렇게 펌핑된 주가는 다시금 실적에 회귀를 하면서 이제 급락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휴마시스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 지금 또 많은 손실 구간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우선 뭐 휴마시스 한 종목을 가지고 뭐 목숨을 걸고 이 종목은 나는 절대 안 팔겠다 이렇게 대응을 하기보다는요, 지금 장세에서는 다소 좀 이제 더 잘 가는 종목군들로 스위칭을 하는 게 조금은 뭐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끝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내가 생각했던 내 매매 계획과 주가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간다라고 하면 손절도 필요하고요. 내 분석과 주가가 또 다르게 흘러가면 관망, 또 고가권 추구형 매수, 충동 매수, 물타기 금지, 이런 장기 하락 추세 종목에 대한 매수는 좀 제가 만류를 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매매 철칙을 가지고 주식시장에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요, 절대 뭐 대박 수익이 뭐 단기간에 나타나진 않겠지만요, 절대 크게 손실 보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지금 뭐 대박 수익을 위해서 쫓아가는 매매가 할 게 아니라요, 잃지 않는 매매를 목표로 좀 기다리는 매매를 좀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좀 테마주들의 순환매가 진행되는 가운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응하기 참으로 어려운 그런 시장인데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런 기이한 현상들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도 흐름이 있고 때가 있기 때문에요. 항상 좋았던 종목이 매일 좋을 순 없습니다. 좋았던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좋았을 때 팔고 나오는 게 맞는 겁니다. 좋았던 종목이 안 좋아졌는데 그거를 버티고 버티고 언제까지 기다린다고 가정하면요, 그 기회비용은 엄청나게 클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100% 수익을 내어드리겠다 장담할 순 없지만요, 익절과 손절이라는 이런 매매 철칙을 지켜가면서 좀 꾸준한 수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VIP 고객이 되시면요, 실시간으로 이제 시황 및 업황 체크와 함께 개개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그런 포트폴리오 구성 진행되고요. 또 꾸준한 수익을 위한 주식 교육까지도 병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멘토가 좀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뭐 저희도 작년에 이제 포트를 한번 보시면 진원생명과 그리고 바이오니아, 신풍제약 각각 190%대, 140%대, 270%대 수익 마감을 했는데요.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로 진단키트주였죠. 이 종목도 저희가 140%대 수익으로 마감을 했지만요. 아직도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고점 대비해서 혹은 매수가 대비해서 20, 30% 빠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도 흐름이 있고 때가 있으니까요. 항상 뭐 집중해서 대응을 하시되 한 종목에 목숨 거는 그런 매매가 아니라요. 조금은 자산 배분 전략을 통해서 잃지 않는 매매를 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충분히 시장 조정을 좀 감안을 하면서 이렇게 단기성 매매와 수익 매매 위주의 그런 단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익까지 포함을 해서 총 49종목 수익 청산했고요. 단순 합산으로는 330% 돌파를 했고요. 계좌 대비해서는 33% 이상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 종목에 목숨 걸어서 대박 수익 내기는 힘들어도요. 이렇게 자산 배분 전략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잡는 확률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매번 혼자 고민하시고 혼자 급등주 올라타셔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그런 매매 그만하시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조금 안정적으로 좀 편안한 매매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VIP 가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요, 최근에 좀 가격적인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저희는 뭐 여타 유사투자 자문업체들처럼 몇백만 원씩 받으면서 리딩 해드리지 않고요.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단돈 몇천 원으로 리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뭐 단기간에 대박 수익은 아닐지언정 시장 흐름에 순응을 하면서 현실적인 수익률로 보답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번 고민하시고 혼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로 성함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향후 방향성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휴마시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